예, 우리 한 번 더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이 붙드시는 한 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이 지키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입술의 고백대로 될 줄 믿습니다. 자, 우리 하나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오늘 마지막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21장 15절에서 19절 말씀. 요한복음 21장 15절에서 19절 말씀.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베드로야 나를 사랑하느냐 세 번 물어보죠. 그 세 번 물어보는 의미가 무엇인지, 그 의도가 무엇인지 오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5절 제가 읽고요. 그 교독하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이 조밥 먹은 후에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어린 양을 먹이라 하시고,
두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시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양을 치라 하시고,
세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주께서 세 번째 네가 나를 사랑하시냐 하심으로 베드로가 근심하여 이르되 주님 모든 것을 아시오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양을 먹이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내가 젊어서는 스스로 띠뛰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거니와 늙어서는 내 팔을 벌리리니 남이 네게 띠띠우고 원하지 아니하는 곳으로 데려가리라.
다 같이요. 이 말씀을 하심은 베드로가 어떠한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을 가리키심이니라. 이 말씀을 하시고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아멘. 오늘 이 말씀을 보기 전에 우리가 저번 주에 했던 것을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몇 번 나타나셨다고 말씀하고 저번 주에 같이 이야기를 나눴죠. 세 번 나타나셨습니다. 왜 세 번 나타났다고 말씀드렸죠?
교회를 잘 보세요. 저를 한번 보세요. 자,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죽으셨어요. 그리고 부활하셨어요. 그렇죠? 부활하신 후에 어떻게 하셨죠? 이 땅에 제자들에게 여러 가지 얘기를 하시면서 부활의 모습으로 얘기하시면서 승천하셨어요. 승천하신 후에 그 다음에 무엇을 이 땅에 내려주셨죠? 그렇죠. 성령. 왜 성령을 주셨어요? 그냥 여러분들에게 능력 주시려고? 아니에요. 요한복음 다음에 뭐예요? 요한복음의 다음에 뭐예요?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 다음에 뭐예요? 그렇죠. 사도행전이 무슨 이야기예요? 교회에 관한 이야기예요. 교회가 어떻게 성장하고 어떤 문제를 겪었으며 어떻게 그 문제를 이겨내고 있는지 그것을 얘기해 주는 게 사도행전이에요. 그러니까 단순히 예수님이 그냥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셔서 성령을 보내시는 이유가 우리들에게 능력을 주시려고 하는 게 아니라 교회를 이루고 교회를 다스리고 예수님이 없잖아요, 곁에. 예수님이 있으면 예수님이 다 해결해 주실 텐데 없으니까 그 교회를 잘 이끌고 그리고 잘 성장시켜 달라고 해서 성령을 주신 거예요. 믿으십니까? 여러분의 개인적인 욕심과 탁월함을 주기 위해서 성령을 주신 게 아니에요. 여러분에게 오늘도 성령을 부어주실 텐데 그 성령을 주시는 이유가 뭐냐면 교회를 잘 부탁하기 위해서 그래서 주신 것입니다. 세 번 동안 예수님이 왜 나타나셨어요? 제자들에게 교회를 새롭게 하기 위해서. 이 땅에 다시 내가 없으면, 예수님이 없으면 그 제자들의, 그리고 또 제자들이 생겨날 텐데 예수님이 12 제자들 말고도 12 제자 외에도 그 12 제자 또 제자들을 생성하고 또 가르칠 텐데 예수님이 없으면 어떻게 해요? 성령님께서 그들에게 성령의 능력을 주셔서 새로운 공동체를 잘 부탁하기 위해서 나타나신 거예요. 그러면 오늘 말씀은 무슨 얘기겠어요? 베드로에게 세 번 나타나셔서 교회에 관한 이야기를 해주었다면 베드로에게 세 번 동안 질문한 그 질문의 내용은 뭐겠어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땅에 교회가 이제 태어날 거야. 태어난 다음에는 어떻게 하겠어요?
무엇에 관해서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잘 보세요. 베드로에게 지금 세 번 지금 질문을 던졌단 말이에요. 근데 첫 번째하고 두 번째 질문이 별반 차이가 없어요. 근데 세 번째 질문에서 베드로가 무너져요. 한번 볼까요? 15절 한번 볼게요. 그들이 조밥 먹은 후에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어린 양을 먹이라 하시고. 저를 한번 보세요. 여기서 보시면 우리나라 말이 다 똑같은 말로 번역을 돼 있어요. 근데 헬라 말은 좀 달라요. 좀 다르게 번역됐어요. 첫 번째, 베드로야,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첫 번째, 아가페, 아가파스. 그러니까 아가페의 질문을 해요. 자, 두 번째 질문은 잘 그냥 들으세요. 두 번째 질문도 저기 우리 성경에 보면 사랑이라고 나와 있는데 똑같아요. 첫 번째 질문, 아가파스, 아가페 질문을 합니다. 세 번째 질문이 좀 달라요. 아가페가 무슨 뜻이냐면 사랑이란 뜻인데 헬라 말에서 사랑은 여러 가지 뜻이 있어요. 이 아가페라는 그 사랑이란 말은 뜻은 신적인 사랑이에요. 신적인. 네가 나를 신으로서 사랑하느냐? 저 여러분들 물어볼게요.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서 이 땅에 오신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신으로서 사랑하십니까? 왜 자신이 없으세요? 다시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에 독생자 아들을 보내신 유일하신 살아계신 그리스도를 여러분 믿음으로 섬기고 계십니까? 할렐루야! 베드로가 자신 있게 대답한 거예요. 당연하죠. 신으로 저는 섬깁니다. 신으로 저는 열심히 섬깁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고 신인 걸 저는 믿습니다. 첫 번째, 두 번째 질문이 그거예요. 근데 세 번째 질문이 좀 다르죠. 똑같이 물어보는 것처럼 보여요. 세 번째 질문 한번 볼까요? 17절. 여기서 사랑은 좀 달라요. 세 번째 이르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필레이스, 아가파스가 아니에요. 아가페가 아니에요. 필레오라는 뜻이에요. 스승으로서, 나를 영적인 스승으로서 사랑하느냐?
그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베드로가 심정이 지금 달라지고 있죠. 그 뒤를 한번 읽어볼까요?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주께서 세 번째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심으로, 이때부터 베드로가 어떤 마음의 심경이 있단 말이에요. 그걸 주목해서 보셔야 돼요. 베드로가 어떤 심경을 가지고 있죠, 지금? 근심하여. 여기서 두렵고 근심이 그런 뜻이 아니라 헬라어 원문을 보니까 굉장히 슬퍼하는, 그러니까 오열하는, 지금 세 번째 질문에 베드로가 오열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런 다음에 오열한 다음에 베드로의 고백이 뭐예요? 주님, 모든 것을 다 아십니다. 나의 부족한 것, 내가 세 번 부인한 것 다 아십니다. 무슨 얘기일까요? 이 얘기를. 무슨 얘기를 우리에게 보여주는 걸까요? 그냥 베드로가 몇 번 부인을 하죠? 예수님을? 세 번 부인을 해요. 이 세 번 부인한 것을 기억나게 하셔서 세 번 또 물어본다고요? 예수님이. 그래서 베드로의 그 과거의 아픈 기억을 지워주는 그런 사건이 아니에요. 그런 사건이 아니에요. 베드로가 근심했어요. 스승으로 있을 때, 영적인 스승으로 있을 때 섬기질 못했다고요. 무슨 얘기일까요? 이거는 저를 한번 보세요. 이런 얘기예요. 네가 하나님을 섬긴다고? 네가 영적인 스승인 예수님 인간으로 오셨는데 섬기지 못했는데 네가 하나님을 섬긴다고? 네가 영적인 사람을 섬기지 못했는데, 모세를 섬기지 못했는데 네가 하나님을 섬긴다고? 웃기지 마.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보이지 않는 사람도 섬기지 못하는데 무슨 하나님을 섬긴다고? 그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첫 번째, 두 번째 질문이, 여러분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죠. 물어봤죠. 하나님을 사랑하십니까? 그리스도를 사랑하십니까? 근데 여러분 대답이 뭐였어요? 아멘! 그러셨잖아요. 그런데 지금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지금 이렇게 마지막에 일갈을 날리고 있는 거예요. 모세도 섬기지 못했는데, 영적인 스승도 보이는 스승도 섬기지 못했는데 네가 하나님을 섬겼다고? 하나님을 섬기겠다고? 웃기지 마. 거기에 지금 베드로가 무너지는 겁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베드로전서 2장 빨리 한번 찾아보세요. 베드로전서 2장.
그래서 베드로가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2장 18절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베드로전서 2장 18절 찾으셨어요? 천천히 찾아보세요. 베드로전서 2장 18절. 제가 가지고 있는 신약 성경은 379페이지에 있네요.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사환들아, 범사에 두려움으로 주인들에게 순종하되 선하고 관용하는 자들에게만 아니라 또한 까다로운 자들에게도 그리하라. 부당하게 고난을 받아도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슬픔을 참으면 이는 아름다우나 죄가 있어 매를 맞고 참으면 무슨 칭찬이 있으리요. 그러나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고 참으면 이는 하나님 앞에서 아름다우니라. 왜 이런 얘기를 베드로가 했을까요? 왜 베드로가 이 로마 시대 때 종들에게, 종과 주인이 있었던 이 시대 가운데 이 종들에게 이런 얘기를 했을까요? 베드로의 경험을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너희들 지금 종으로 있는데 주인을 섬기지 못하면, 보이는 주인을도 섬기지 못하면 어떻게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느냐. 자기 경험에서 우러나는 거예요. 이걸 통해서 예수님께서 더 드러내고 싶은 게 있어요. 더 깊이 한번 들어가 보죠. 이걸 통해서 더 드러내고 싶은 게 있어요. 뭘 드러내고 싶을까요? 더. 단순히 영적인 스승을 섬기지 못하는 것, 모세도 섬기지 못하는데 어떻게 하나님을 섬기느냐, 이것보다 더 깊은 의미가 여기서 담겨져 있어요. 무엇일까요? 무엇일까요? 여러분, 교회 생활은, 신앙생활은 누가 하라고 해서 하면 안 돼요. 뭐든지 어떤 마음을 가지고 해야 되죠? 자원하는 마음으로 해야 돼요. 마음이 누가 시켜서 한다고 하면 절대로 하나님 기뻐하지 않으세요. 모든 교회 일과 신앙생활은 자원하는 심령으로 하셔야 됩니다. 지금 그걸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억지로 하지 마. 정말 마음에서 끌듯이, 들끓듯이 주인에게 그렇게 섬겨. 그 얘기를 지금 하고 싶어서 이 이야기를 꺼내는 겁니다. 교회 생활은 이제 교회가 탄생할 건데 이 교회 생활을 할 때 너희들 누가 보니까 열심히 하고 누구에게 인정받으려고 열심히 하고 그렇게 하지 마. 마음에 정말 들끓는 그런 자원하는 그런 마음으로 교회 생활하고 신앙생활을 해야 된다는 것을 지금 예수 그리스도께서 베드로의 세 번, 네가 나를 사랑하냐 이 세 가지 질문을 통해서 드러내고 싶고 말씀해주고 싶은 것이에요. 이제 교회가 탄생할 거예요. 이제 교회가 이제 생길 겁니다. 이 교회가 생길 건데 자원하는 마음으로 모든 것을 해야지 억지로 누가 보는 걸 체면치레하기 위해서 하면 절대로 안 된다는 것이에요. 대표적인 예가 누구예요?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체면치레 때문에 그 자리에서 죽었잖아요. 사도행전에 보면. 나중에 와서 이제 사도행전도 배우겠지만 이 교회가, 우리 교회가 이렇게 성장되었을 때 뭐든지 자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이 그것을 기뻐하신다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그 얘기를 꺼내기 위해서 베드로에게 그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이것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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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적인 스승도 섬기지 못하는데, 모세도 섬기지 못하는데 어떻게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섬기느냐? 그 말을 하면서 더 깊은 의도로 이 땅에 이제 교회가 세워질 텐데 이제 너희들이 주인을 섬기듯이 자원하는 마음으로 섬길 때 그것이 참 아름다운 거야 라는 것을 지금 이 베드로의 세 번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 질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대표적인 뭐예요? 여러분 대부분 11조를 10분의 1로 드리는 그걸로만 딱 숫자적이고 계산적인 의미로만 11조를 생각하는데 그게 이제 율법화돼서 그렇게 만들어졌지만 원래 11조의 개념은 모든 것의 개념, 헌금과 봉사와 그리고 교회 일에 하는 그 모든 것에는 자원함이 없으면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마음에 들끓는 그런 감사와 자원하는 마음이 없으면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세요. 아브라함이 가나안 전쟁에서 롯을 구출하고 돌아옵니다. 의기양양하게 돌아오죠. 전리품이 어마어마합니다. 어마어마하죠. 막 지금도 부자인데 더 부자가 됐어요. 아브라함이. 이럴 때 멜기세덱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창세기에 보면 의기양양하고 어깨에 뽕이 들어가 있고, 야, 내가 318명의 가신을 가지고 이 군대도 아닌 군사훈련도 받지 않은 이 318명의 이 종들을 가지고 최정예 군사훈련을 받은 가나안 사람들 연합군대를 물리치고 돌아왔다. 이 어깨가 얼마나 의기양양했겠습니까? 이럴 때 돌아올 때 멜기세덱이 뭐라고 했어요? 의와 평강의 왕 멜기세덱이 아브라함에게 뭐라고 얘기했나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찬양하라. 이게 무슨 얘기예요? 정신 차려. 네가 한 게 아니야. 그거 하나님이 한 거야. 그 얘기에 아브라함이 어떻게 하죠? 아, 이게 하나님이 하셨구나. 내 실력도 능력도 안 되는데 이거 하나님이 하신 거구나. 그래서 드린 게 11조예요. 10분의 1이에요. 내게 아니었구나. 그것을 깨닫고 드린 게, 자원함으로 드린 게 10분의 1이라고요. 거기에 근거와 거기에 뿌리를 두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들의 모든 교회 생활에 자원함과 이 들끓는 그런 마음이 없이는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거지입니까? 우리는 너무 거지 취급하려는 살고 있지 않느냐? 한번 돌아보셔야 돼요. 그분은 전능하십니다. 믿으십니까? 할렐루야! 전능하신 주님께서 우리 성도들 한 분 한 분 더욱더 축복해 주시고 주님의 뜻 가운데 만들어 주시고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자, 우리 마지막으로 18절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8절. 이제 베드로의 미래의 모습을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는데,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시는데, 이 말씀대로 됐습니다. 한번 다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18절 시작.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네가 젊어서는 스스로 띠뛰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거니와 늙어서는 네 팔을 벌리리니 남이 네게 띠띠우고 원하지 않는 곳으로 데려가리라. 무슨 얘기예요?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내가, 베드로가 너는 젊어서 스스로 띠뛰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거니와, 무슨 얘기예요? 네 마음대로 살았다는 얘기예요. 네 중심적으로 살았다는 얘기예요. 신앙생활을 하시는 분들 중에 내 중심으로 신앙생활하는 사람 많죠. 베드로도 신앙생활하면서 예수님보다 앞장서 갔다고요.
내 중심에 내 자아가 원하는 대로 신앙생활을 했단 말이에요. 내 생각이 원하는 대로 신앙생활을 했단 말이에요. 그게 신앙인 줄 알았어요. 그게 신앙인 줄 알았어요. 내 생각대로 하고 내가 예수님보다 앞장서고 내 뜻대로 하고 내 생각을 펼치는 것이 신앙생활인 줄 알았어요. 그런데 그 다음 절 한번 계속 볼까요? 다녔거니와 늙어서는 내 팔을 벌리리니, 내 팔을 벌린다는 얘기 뭐냐면 베드로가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죽었단 말이에요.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내 팔을 벌리리니 남이 내게 띠띠우고 원하지 아니한 곳으로 데려가리라. 무슨 얘기일까요? 내게 띠띠우고 원하지 아니한 곳으로 데려가리라. 이제 남이 내게 띠를 띄우고 원하지 아니하는 곳으로 데려간대요. 무슨 얘기를 하는 걸까요? 이제 네가 할 수 있는, 늙어서는 남이 나를 띠 띄우고 남이 나를 데리고 가요. 내가 할 수 있는 게 있어요, 없어요? 그러면? 없어요. 봐봐요. 남이 나를 띠 띄우고 묶고 나를 데려가요. 그럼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는 거예요. 우리가 영적인 성숙을 얘기 많이 하더라고요. 영적인 성숙합니까? 이렇게 물어보면, 아니, 뭐 부족하죠. 근데 정말 성숙한 사람은 아무것도 못한다는 것을 스스로 고백하는 사람이 정말 성숙한 사람이에요. 맞죠? 우리 사도행전 12장을 한번 잠깐만 볼게요. 사도행전 12장. 요한복음 다음에 사도행전이죠. 사도행전 12장. 사도행전 12장을 보시면, 사도행전 12장에 보시면, 이제 저를 한번 보세요. 이제 볼 거예요. 이제 보니까 제가 배경 설명을 하고 읽으면 더 이해가 쉬울 겁니다. 헤롯, 여기 헤롯이 나와요. 근데 헤롯 아그리파 1세로서 예수님 시대는 헤롯이라고 얘기를 해요. 다 헤롯, 헤롯, 헤롯 이렇게 나오는데 다 달라요. 예수님 시대의 헤롯을 헤롯 대왕이라고 해요. 헤롯 대왕. 지금 그리고 여기 말하는 이 헤롯 12장에 나오는, 사도행전 12장에 나오는 헤롯은 헤롯 아그리파 1세로 헤롯의 손자예요. 손자. 헤롯 대왕의 손자. 이 헤롯 아그리파 1세가 인기를 얻기 위해서, 유대인들의 인기를 얻기 위해서 그리스도인들을 잡아 죽이는데 그 중에 지도자를 한 명 잡아 죽입니다. 누구냐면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요한 중에 야고보를 죽여요. 그러니까 작은 야고보라고 하죠. 큰 야고보는 또 누구예요? 예수님의 동생이 큰 야고보예요.
작은 야고보가 있고 큰 야고보가 있어요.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가 예루살렘에 아마 큰 담임 목사였던 것 같아요. 이거는 뭐 나중에 뭐 설명할 기회가 있으면 또 설명하겠지만 이 야고보를 헤롯 아그리파 1세가 죽여요. 왜? 유대인들에게 인기를 얻기 위해서 죽입니다. 그리고 죽이니까 재미가 있는 게 아니라 유대인들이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그래서 또 한 사람을 잡아요. 그 잡은 사람이 누구냐면 베드로예요. 근데 죽이려고 또 결의를 하다가 이때가 무교절이에요. 유월절 다음에 무교절이에요. 그래서 이 절기 때는 사람을 죽일 수가 없거든요. 유대인들. 그래서 예수님이 절기를 다 끝나고 죽인 거잖아요. 십자가에 못 박혀서. 이 절기에 걸린 거예요. 그래서 이 베드로를 어떻게 하냐면 감옥에 가둬놔요. 베드로가 얼마나 무서웠는지 모르겠지만 16명의 군인이 네 조를 이루어서 지켜요. 그리고 심지어 잘 때도 밖에서도 보초를 쓰고 있고 잘 때 같이 수갑을 같이 메고 자요. 두 명이. 도망갈까 봐. 그렇게 무서워했나 봐요. 뭐가 무서웠는지 모르겠지만 그런 능력이 있다라고 생각을 했나 봐요. 이 그리스도인들에게 그 당시에. 그런데 이렇게 같이 수갑을 차고 밤이 되어서 잠을 자고 있는데 천사가 배를 툭툭 치죠. 그리고 천사가 이렇게 얘기하죠. 띠를 매, 신발을 신어, 그리고 나를 따라와. 베드로의 사도행전의 마지막 모습이에요. 이게. 젊어서는 자기가 원하고 자기 중심적으로 돌아다녔는데 늙어서는 완전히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나는 이끌려가고 있습니다. 그런 지금 삶을 살고 있는 게 베드로입니다. 저 여러분들 한 해 2022년도 이 한 해 어떤 삶을 사시겠습니까? 저와 여러분들 이 한 해는 이끌려 다니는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할렐루야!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 12장 1절. 그때 헤롯 왕이 손을 들어 교회 중에 몇 사람을 해하려 하여 요한의 형제 야고보를 칼로 죽이니 유대인들이 이 일을 기뻐하는 것을 보고 베드로를 잡으려 하였으되 때는 무교절 기간이라. 잡으매 옥에 가두어 군인 넷씩인 네 패에게 맡겨 지키고 유월절 후에 백성 앞에 끌어내고자 하더니 이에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더라.
헤롯이 잡아 내려고 하는 그 전날 밤에 베드로가 두 군인 틈에서 두 쇠사슬에 매어 누워 자는데 파수꾼들이 문 밖에서 옥을 지키더니 7절 다 같이 시작. 홀연히 주의 사자가 나타내매 옥중에 광채가 빛나며 또 베드로의 옆구리를 쳐 깨워 이르되 급히 일어나 하니 쇠사슬이 그 손에서 벗겨지더라. 천사가 이르되 띠를 띠고 신을 신으라 하거늘 베드로가 그대로 하니 천사가 또 이르되 겉옷을 입고 따라오라 한데 베드로가 나가서 따라갈새 천사가 하는 것이 생시인 줄 알지 못하고 환상을 보는가 하니라. 베드로는 마지막은 이렇게 이끌려 다니는 삶을 살았습니다. 우리 2022년도 한 해 주님께 이끌려 당하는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내가 원하는 대로가 아니라 주님이 이끌려 당하는 그런 삶을 사는 우리 귀하고 복된 믿음의 성도님 되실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또 기뻐하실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이렇게 좌우 옆분들에게 이렇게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끌려 다니는 사람이 됩시다. 이끌려 다니는 성도가 됩시다. 할렐루야. 기도하시겠습니다.